급여대장 내 소득세와 지방소득세가 표기되지 않아야 할 경우 금액을 직접 0으로 입력해야 합니다. 다음과 같이 생성된 급여대장 안에서 소득세와 지방소득세가 표기되지 않아야 한다면 급여대장 생성 시 사전작업 부분의 금액 직접 입력을 통하여 소득세와 지방소득세를 0으로 입력해 주셔야 합니다. 적용하고자 하는 사원을 체크한 뒤 하단의 변경 버튼을 눌러서 항목 중 변경하고자 하는 소득세 항목과 지방소득세 항목을 체크하여 하단의 적용 버튼을 눌러줍니다. 이후 위측의 소득세 부분을 0으로 직접 입력하여 적용해주고 다시 한번 지방소득세 역시 0으로 입력하여 적용해줍니다. 이처럼 자동으로 산출된 소득세와 지방소득세를 변경하기 위해 하단에 저장 버튼을 눌러주고 이후 다시 한번 전체 계산을 눌러주면 생성된 급여대장 내에서 소득세와 지방소득세가 표기되지 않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